i <laughs> don't <laughs> 야, 토종, 니 저거는 챙겼나? 니 가방은 챙겼나? 뜬다. 야 What is it? Oh, w h a 어 is it? t 새끼 n k you, b 좀 가라 I'm 너 o 가 n 면난느 go to the river. 고 m going 친구야, 이거 나면 겨니까 오류랑 그러면 어, 일단 에어컨 켜놓고 나가자도시랑 <laughs> <laughs> 혹시락 맞네. 됐다. 구조자격증은 없다. 지 아, 아, <laughs> 야, 근데 좀시원다진 아, 생각보다. 진짜. 살인사건 어? 난다 <웃음> <웃음> 리모컨 부진고 나와야 되는데 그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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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레양와그 어. 냄새가 그짜지 아직 입안이 뭔가 가짜 진짜. 진짜. 스탄이준이 저는 짜 진짜. 엄마랑 <laughs> <언니랑 웃음> 통화하고 있는데 어병식이 벌레 <laughs> 말고 우리 잡으려고 하시는 <laughs> 날들 <laughs> <laughs> 엄마 엄마가 겁나 웃더라 <laughs> <laughs> 그싹 벌레가 아 어쩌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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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싹 벌레가 라바야 아, <laughs> <laughs> <싹 벌레가. 웃음> 와, 진짜. 매로 시큰한 애 같아. 아. 고정 맞 <laughs> 너무 깊다. 너무 깊다. 저기 너무 춥다. <웃음> <웃음> 아 따워. <따와>, 콜아. <laughs> <laughs> 아, 국 사나운 뱀 아, 진짜 그거 위험하지? 니아다가운데있니 내가 하여튼 다 라면 먹고 거야 라면은 물놀이하고 밖에서 먹으면 진짜 힘들어 요새 요새 그리고 중간에 그 빨간 게그 피가 아니라니까 버리는게 아니고 떨어져 아. <laughs> 가어져떨어 <주러가. 웃음> <laughs> 에이, 어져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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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나. 떨어져 기어져 떨어져 고 대충 빼어 이제 형들 떨어이 떨어져 떨이져 떨어져 아어나떨네 열 개, 열 개, 열 개. 진짜 개맵다니까. 사람 뒤진다니까. 아, 눈물 나는데? 열 개. 아, 진짜. 뭐? 어, 어, 어. 어, 아, 살짝 떨리네 가보자. 일부러 장비 없이. 오이 많 있다. 음. 그렇다. 아, 바로 아, 때린다. <laughs> 뜨거운 거 바로 올라온다. 아. 아 맵네. 아 이쪽 앞 쪽이 뭐야? 예? 왜 왜? 왜. 김치 김치 좀그 구운 거좀 먹으면 안 될까? 맞지 아니야. 존나 되기다려봐날은 하나. 영주야고 태팔은 서로한테 살짝 좀하카리말박하리 <laughs> <laughs> <말 막하니. 웃음> 그렇다고 또 후한 애들이. 있네. <웃음> <웃음> 아 근데 보면은 서울 애들은. 어디고 다니는 거부터가 맞까 좀.. 별로도 서울에도 갔다. 응. 어. 그렇게 나한테 좋은 거 갔다 고면 촌스럽긴 하지. <laughs> 시기 닌 서울 절대 오지 마. 나 <laughs> 아, 오히려 홍대에서 먹히는 스타일이다뭐 아. 가게에서 아. 돼지 고유로왜 <laughs> 이렇게 후한데다가 <후원돼>, <laughs> 하지 하지. 하지, 하지. 어, 물레, 물레. <뭔들> 잘봤나 와.. 존나 매운데? 또 안나? 응 진짜. 진짜. 음, 생선하고 안받아서 대먹음 어우 센데? 핵짜이 하나 진짜 와우 와아 맞지 아까 보다 맵

왜뿌려는지모르겠다 하여튼 나오는 게 이번에 내가만가 만들어 줘야 만들기로. 자, 윙좀 벌려봐라. 윙좀 벌려봐라. 아, 이거는 이거 아갈 때는 편하게. 아, 이거 성공만다거는 딱딱 싫다고. 몸에 별로 없으니 아, 괜찮다니까 이거는. 아, 이거 아, 뭐 봐봐. 이거 괜찮아. 네. 이거 원래 처하아야막 말을 듣는 새끼. 라서아줄 시간을 지 이렇게. <laughs> 아, 이, 이거, 이다 이거. 우리 오늘은. 지금 된다. 근데 로제 <laughs> <침 secularặt> <센따, 웃음> 애들은 모르겠더라개성이 음. 없다. 로제 애들은. 비슷비슷해 다이 공장에서 뭐찍어은 초콜릿도 아니고. 세. 배고통 소리 들어러렴저 소녀는. 땅땅딴딴딴 어디에서나처럼 늙어 갈까? 어때 급하게 어, 아니, 그니까 그냥 내려나 아이씨 아, 진짜 진짜, 진짜. <laughs> 손잡이네, <짜리네, 웃음> 그래도 아니, 그세 개, 3개, 세 개밖에 안 돼. 아니, 다시 세개더 사다, 사다, 뭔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그거 네가 눌러서 바꿔니까 나중에 닦아야 되니. 여들어야 그래서 식이 그거 있다. 손가라 돌가라 하가라 가서 바삭하게올 껍질 이름이 아그래 한번 닦자, 다, 조금... 다 그래? 닦아. 내가 닦아줄게 올라우니 존나 높은 넣에치는데 아니, 그치 우물 으라니까좀나와불라해누그 아니, 뭐, 들어가지도 <laughs> <바시도 웃음> 없는거없는거좋 아, 거어이 첫째 도끼였는데, 두 번째, 첫 번째는 없는게 아니라, 아빠도, 언니도, 언니어 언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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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니도 언니도, 언니 다 맛있다 이거 뭐예요 어머트 오셨어요? 아니 이 엄마가 호박고구마요머니 <laughs> 어버님 요 새끼요 새 엄마 이게 x 에요좋 아빠 사야 무슨 이집도 잡히면 그냥 아, 죽인다 그, <laughs> 근데 마늘를 넣은 거 진짜 맛있다. 프레이스 내가고 그다음에 또 과일 먹나? 콜로고 콜로우. 리고기있는좀 가지 않나? 뭐야지? 쫄깃에깃하은 뭐야지? 과일 먹자. 과일, 먹자. <laughs> 과, 과일? <웃음> <웃음> 아, 할머니 집온거 같나? 아, 진짜? 계속 나오 계속 나와. 이것도 근데 저번보다 좀 줄인 거거든. 어떤데? 아니, 말 줄였지. 어떤데? 새고롭다는 말 우리 애들은 모르지. 오 뭐라? 쉬어. 대를좀 쉬어. <laughs> 씨새끼가 그 너무... 이거. 대를좀 쉬어. 새끼네와 배부르네. 와잘 타먹네 여기서 끝이 날줄 알았는데 부족하네 올림픽 금메달은 금이 아니지만 이건 금이 맞아요. 근데 그 김홍파가 나중에 이제 이정재가 다 처리하고 나가지고 다시... 이자성 이자성 어, 이자성 어. 이자성 이자성의 난 이자겸에 나온 아이가, 네, 이자겸. 이자성에 그거를... 나옵니 있다, 응. 그래서 이 <laughs> <laughs> 중국 명나라에서 <laughs> 1630년대 이자성이 주도한 이 어떻게 그런 야 중국 내가... 명나라에아그런이안 나와요. 오, 혹사, 오, 그다음에. 와 혹사, 그다음에. 그랬던 거야. 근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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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계란이 지금 없어가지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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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이 있으면 살짝 떼어가지고, 깔아줬근면 그거를 터져가면 보 딱이긴 한데, <목소리도> 지금 이렇로 술을 많이 먹은 상태이니까 간에 대해서 취약하더란 말이다 You could try to play but y o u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ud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Looking for change, lookin' for pain. Pulling a mob, pushing a train. I'll never stop, stick to a lane. Pick up the pieces and go where you